계란을 한 판 샀는데 냉장고에 차곡차곡 정리해서 넣다가 보니까 계란이 냉장고 계란칸에 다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막 짜증이 막 나더라고. 욱해버려가지고 계란들 조져버리려고 계란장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제 영상 보고 욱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제발. 삶은 계란 껍질 까는 게 좀 귀찮아서 그렇지 뭐 요리라고 할 것도 없는 음식이지만 결과물은 상당히 폭력적입니다. 원래 열 개만 삶으려고 빼뒀었는데 갑자기 급 궁금해져서 먼저 냄비로 들어간 열 개는 하루 전에 냉장고에서 빼서 상온에 둔 거고, 마지막으로 들어간 네 개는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서 삶았습니다. 근데 뭐 다 삶아서 까보니까 한 개는 먼저 빼놓은 열 개 중에 넣다가 살짝 깨진 거고, 한 개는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잘 안 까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굳이 뭐 계란을 삶으려고 하루 전에 냉장고에서 빼서 상온에 놔두고 할 필요가 있나, 뭐 혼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안 예쁘게 까진 친구들 두 개는 제 뱃속으로 동반입대 시켜줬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좀 넉넉하게 삶아서 뭐 모양 안 예쁘고 이상하게 까지는 거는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뭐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예, 뭐 그렇습니다. 아, 이게 사람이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하는 게, 통이 커 보여서 옮겼더니 통이 작다. 그래서 다시 옮겼다. 한 번에 할 일을 두 번을 한다. 굉장히 멍청하다. 옛 어른들의 말씀이 틀린 게 하나도 없다. 예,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통 사이즈를 잘 가늠하셔서 두 번 하지 말고 한 번에 일을 끝낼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하루나 이틀 지나고 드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뭐 만들어두고 딴 거 먹다가 삼 일째 꺼내 먹었어요. 뭐 설명할 필요가 있을까요? 와, 겁나 맛있습니다 진짜. 와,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와, 약간 정신 나갈 것 같은 그런 맛. 집에 계란을 한 판 새로 샀는데 뭐 냉장고에 다 들어갈 자리가 없다 이러시는 분들은 저처럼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와, 진짜 맛있네요.
음, 진짜 쉽잖아요. 소스 끓이고 계란 삶아서 까면 끝이니까. 남은 간장은 이거 버리지 말고 다시 한번 끓여서 계란을 새로 삶아서 다시 넣어주면 계란장 무한리필 쌉 가능.
음.
약간 창조경제, 무한동력 그런 느낌. 물론 의미는 완전 다르지만 뭐 느낌적인 느낌을 어 뭐 비유를 하자면 그런 느낌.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지금 간장 레시피가 어 가쓰오부시가 들어가면서 일식 느낌이 낭낭하게 나는데 어, Korean traditional한 느낌을 주고 싶으시면 어, 가쓰오부시 빼고, 아니 뭐 솔직히 안 빼도 크게 상관없어요. 계란에 간장 부으면서 양파, 청양고추 채 썰어서 넣어주시고 나중에 드실 때 쪽파 쫑쫑쫑 썰어서 올리고 참기름 통깨 하시면 그냥 밥도둑.
음.
바로 경찰 불러서 미란다 원칙 고지해야 함.
음.
사실 저도 영상 찍고 한 그릇 더 해먹었습니다. 개꿀맛. 집에 예전에 일본 가서 사온 후리가케가 있길래 많이 뿌렸거든요.
와, 진짜 맛있네요.
스키야키 맛인가 뭐 규동 맛인가 이상한 소그림 그려져 있고 불고기 냄새 나는데 간장 레시피 자체를 짜게 안 만들어서 그런가 어우 맛있더라고요. 딱 좋았다. 근데 솔직히 저것만 가지고 밥 먹기는 좀 그래서 카메라 안 나온 데다가 그 볶음김치 숨겨두고 같이 먹었어요.
음.
저 습관성 김치 젓가락질 증후군이 있어가지고 김치 없으면 밥 잘 못 먹거든요. 볶음김치 개꿀맛. 다음엔 볶음김치 레시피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